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강재훈 변호사입니다.
조국 수석의 인사검증 실패 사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마지막 날 국회 운영위원회 당일 조국 수석이 인사검증 관련하여 7대 원칙에 맞게 인사검증을 하였고 원칙에 벗어난 인사는 한 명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과학기술자문회의 부의장 염한웅의 경우 음주운전 취소 전력이 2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는 2017년 8월 30날 임명을 강행하였습니다. 저는 염한웅이 임명된 직후인 2017년 9월 1일 염한웅이 음주운전으로 2회 면허 취소되었다는 내용의 감찰 보고서를 올렸고 9월 6일자에도 추가로 보고하였습니다. 이에 따르면 청와대는 염한웅에 대한 부의장 임명을 취소했어야 하는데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보고 이후 며칠 뒤 9월 11일자 경향신문에서 이 사실을 지적하였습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2017년 5월 29일 수석보좌관 회의를 주재하면서 정치자금법 위반, 선거법 위반, 그리고 음주운전 등을 5대 비리보다 더 큰 문제로 거론한 바 있습니다. 5대 범죄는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위장 전입, 세금 탈루, 논문 표절입니다. 염한웅의 음주운전 전력은 정지도 아닌 취소만 2회였습니다. 위 경향신문 기사를 보면 염한웅 부의장이 말하기를 청와대도 인사검증 과정에서 음주운전으로 본인이 두 차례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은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명을 강행한 것은 청와대가 스스로 정한 원칙을 저버린 행위입니다. 조국 수석과 대통령께서 염한웅의 음주운전 2회 취소 사실을 알고도 임명을 강행했다면 이보다 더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경향신문 기사에 따르면 조국 수석은 인사검증 과정에서 이를 알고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 이를 모르고 임명을 강행했다면 조국 수석은 대통령께 보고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만약 대통령께 보고하지 아니하였다면 심각한 직무유기입니다.
제가 최초로 공익 제보했던 우윤근 대사 사건의 경우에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저의 감찰 보고서를 박형철 비서관으로부터 전해들은 조국 수석은 비서관에게 확실하냐고 물었고 확실하다는 비서관의 대답에 조 수석이 임종석 비서실장에게 보고하자 임 실장이 사실로 확인되었으니 대책을 강구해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은 언론에도 나와 있듯이 서로 임 실장과 우윤근 대사가 말이 맞지 않아서 보고받지 않았다는 임 실장의 말과 달리 우 대사는 임 실장과 통화를 했다고 시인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치는커녕 비서관은 특감반장을 통하여 저에게 보안을 잘 지키라고 하였고 그로부터 한 달도 되지 않아 우윤근이 러시아 대사로 임명되었습니다. 이것도 염한웅 건과 마찬가지입니다. 수석과 비서실장, 대통령께서 이를 모두 알고도 임명을 강행하였다면 정말로 큰 문제이고 대통령께서 모르셨다면 수석과 실장은 대통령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눈과 귀를 가린 것입니다. 인사와 관련하여 제가 올린 감찰 보고서는 모두 묵살되었는데 그 대상자를 말씀드리면 우윤근 러시아 대사, 염한웅 부의장, 김상균 철도시설공단 이사장이 대표적입니다. 이번 정부의 인사검증 또는 감찰 과정에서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상자 또는 감찰 혐의자에게 혐의 내용을 직접 물어보는 것입니다. 잘못한 사람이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스스로 시인하는 경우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제대로 검증하거나 확인하려면 저와 같은 특감반 직원들 여러 명에게 혐의 내용을 추가로 조사하라고 시키거나 수사기관에 이첩하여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 정당한 업무 방법인데 청와대는 본인들의 우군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에게는 직접 변명만 듣고 그냥 임명해 버렸습니다. 이러한 행태는 박형철 비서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과 친한 모 검찰 간부에 대한 감찰 보고서를 보고받았으면 저나 다른 특감반원들에게 확인시키거나 검찰에 이첩시켜 확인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비서관은 저에게 특감반장을 통하여 자신이 직접 전화해서 확인했다며 문제 없으니 신경 끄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손혜원 의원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에서는 손혜원 의원에 대해서는 문제없다고 말합니다. 공정하게 일을 처리할 마음이 있다면 손혜원 의원의 말만 듣고 그대로 믿어주기보다는 공정한 방법으로 정밀 조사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저와 같은 약자에게는 엄정한 잣대로 처벌하고 자신들의 잘못은 감싸주는 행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사찰 DNA가 없다는 발언, 그런 발언은 자신들은 절대로 잘못이 없다는 교만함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국가 예산 횡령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 7월 특감반 창설 직후 반부패 비서관은 이인걸 특감반장과 함께 특감반원들의 활동비 지원에 대하여 의논하였습니다. 특감반원들은 매일 외근 활동을 하며 출장을 다니기 때문에 활동비를 출장비 명목으로 매월 100만 원 상당을 각 개인의 계좌로 송금해 주었고, 특활비 또는 특정 업무 경비로 기억되는데요. 현금 40만 원을 봉투에 넣어서 직접 개인별로 지급하였습니다. 그런데 특감반 구성원 중 내근만 전담하는 직원은 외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근 직원에게도 허위 출장 신청서를 작성하는 방법으로 출장비를 지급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특감반 데스크 김태곤 사무관은 내근 전담임에도 출장비를 개인 계좌로 지급받았습니다. 그런 직원이 특감반 내에 한 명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16개월 동안 그 한 명이 받은 출장비는 최소 1,500, 1,600 정도 될 것입니다. 만약에 두 명이라면 3천만 원이 넘어갈 것입니다. 국민 세금을 허위로 수령한 것입니다. 반부패 비서관실과 민정수석실은 국가 예산을 허위로 집행한 것이어서 실정법을 위반한 것입니다. 출장비 신청서를 허위로 작성하였으니 공문서 위조 및 동행사에도 해당될 것입니다. 출장비는 반부패 비서관실이 총무비서관실에 신청하는 것이므로 박형철 비서관이 응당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특감반 김태곤 사무관의 허위 출장비 수령은 청와대와 특감반원의 계좌 거래 내역 등의 자료가 남아있으니 이를 감추지 못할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반부패 비서관과 민정수석은 법적 도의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청와대 민정수석실 등 다른 비서관실에서도 비슷한 방법의 불법 사항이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